여러분! 저희 공모전 준비를 시작해볼까요?
네.
저희가 하는 프로젝트 이름이 지속가능한 발전을 찾다예요. 유엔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토대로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한 개선 사항을 알아봐야 해요. 그럼 지역은 어디로 정하는 게 좋을까요?
잠깐만요. 그런데 지속가능한 발전이 정확히 뭐죠?
그것도 모르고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 거야? 귀여운 우리 경원이를 위해 친히 다시 설명을 해주자면,
지속가능한 발전이란 미래 세대의 필요를 충족시킬 능력을 저해하지 않으면서 현 세대의 필요를 충족하는 발전이야. 유엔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는 이런 것들이 있지.
그러면 지금 우리가 잘 먹고 잘 살려고 지구상의 자원을 무분별하게 써서 발전을 이루면 후손들, 미래 세대의 필요를 충족시키지 못하니까 이건 지속가능 발전이 아니겠네요?
네, 맞아요.
음, 이야기를 듣고 나니 지속가능 발전이 시급한 지역들이 우리나라에도 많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이제 다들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주제에 대해서는 잘 이해를 하고 있는 것 같으니 그럼 이제 우리 프로젝트에서 다룰 지역을 찾아볼까요?
지역적 특색이 잘 드러나는 지역이었으면 좋겠는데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이 뚜렷하고 지속가능한 발전이 시급하면서 우리가 잘 알고 있을 만한 곳 없나?
어, 그럼 여수는 어떨까요? 바다에 인접해서 자연지리적 특성과 산업단지라는 인문적 특성도 갖추고 있잖아요. 여기서 두 분도 여수 분이기도 하시고요.
오! 요즘 여수에 여러 이슈들이 있으니 괜찮겠는데요?
저도 좋아요.
저는 여수 지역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괜찮을까요?
당연히 괜찮아요. 소우님을 통틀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현재의 여수와 앞으로 변해가야 할 미래의 여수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여수의 현재 실태를 알아보아요. 흔히 이런 말이 있죠? 순천에서는 얼굴 자랑하지 마라. 여수에서는 돈 자랑하지 마라. 이 말처럼 여수는 아주 큰 여수산단으로 유명해요.
오! 맞아요. 여수에 있는 임해공단, 즉 바다 가까이에 위치한 공업단지로 아주 유명하죠.
어, 저도 순천 사람으로서 여수 산단 이야기는 많이 들은 것 같아요. 하지만 임해공단의 확대로 각종 오폐수가 연안으로 유입되어 문제가 생기고 있다는 뉴스를 얼핏 접한 것 같아요.
갯벌이 온통 까맣게 변해버린 곳이 있습니다. 전남 여수의 한 마을인데요. 축사 분뇨를 포함해서 각종 오폐수가 바다로 그대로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밀착 카메라로 취재했습니다. 박민규 기자입니다.
전남 여수의 한 마을입니다. 바닷물이 빠지면서 이 마을에 붙어있는 갯벌의 모습이 드러났는데요. 진한 회색빛을 띠고 있습니다. 안쪽을 한번 퍼보면요.
어, 이렇게 오염물질이 까맣게 뻘처럼 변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쌓여온 걸로 보이는데 이 뒤쪽에 보이는 게 이 마을의 오폐수를 바다로 흘려보내는 수문입니다. 과연 정화는 제대로 되고 있을까요?
또한 연안도시가 발달함에 따라 해안가의 숲 파괴도 심각한 걸로 알고 있어요.
맞아요. 경원님과 소은님이 말해주신 것처럼 임해공단의 발달과 연안도시의 발달 등으로 환경 여건이 악화되고 있어요.
왼쪽 사진은 이천십삼 년도의 돌산도 사진이고 오른쪽 사진은 현재의 돌산도 사진입니다. 딱 봐도 오른쪽에서 숲이 많이 파괴됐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또한 이 사진들처럼 현재 여수는 많은 연안단지들이 개발되고 있답니다. 더불어 임해공단의 확대로 여수 근처 해안가로의 오폐수 유입량은 나날이 늘어가는 추세이고요.
진짜 심각한 문제네요. 그럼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지속가능한 발전 측면에서 해결 방안을 같이 생각해 볼까요?
오,
좋아요. 우선 해양수산 자원은 바다가 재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자원을 적절하게 이용한다면 충분히 재생이 가능해요.
네, 맞아요. 부존자원이 부족한 수산자원을 잘 활용하여 해양 수산자원을 잘 이용해야 하죠.
음, 그럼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아, 그 해양 생태계 보존 프로그램에 적극 동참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오, 해양 생태계 보존 프로그램이라니 저한테는 되게 생소하게 다가오는데요. 그 예시로는 무엇이 있나요?
으이구, 내가 또 귀여운 우리 경원이를 위해 또 친히 설명해줘야겠네.
해양생태계 보존 프로그램의 예시로는 여기 사진처럼 이천십구 년 해양생물 콘텐츠 공모전도 있고 보호대상 해양생물 명칭 공모전 등을 들 수 있지. 또한 바다 식목일을 기념하며 진행하는 공모전 등도 다 해양생태계 보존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어.
맞아요. 저희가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이 지속가능 발전 프로젝트에 참여한 것처럼 해양 생태계 보존에 관심만 가지면 언제든지 참여가 가능하답니다.
정말 뜻깊네요. 다른 방안도 있을까요?
물론이죠. 저희가 직접 환경오염 행위를 감시할 수도 있고 환경정화 활동에도 참여할 수 있답니다.
세계 물의 날을 맞이한 환경정화 활동처럼 정부에서 주최한 환경봉사활동에 참여할 수 있고 시청 홈페이지에 관련 자료들이 많이 올라와 있으니 주의해서 잘 살펴보면 좋겠죠?
역시 저희가 관심을 가지지 않아서 그렇지 환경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정말 많았네요. 그럼 저희와 같은 시민들 말고도 정부나 기업이 할 수 있는 지속가능한 해결 방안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역시 똑똑이 경원님 답네요. 그럼 여수시와 의회에서 할 수 있는 해결 방안은 무엇이 있을까요?
인공어초는 수중에서 사라진 어초를 대신하여 물고기의 산란장과 약해진 조류의 뿌리를 강하게 만드는 역할을 해요. 수중에 인공어초와 같은 인위적인 구조물을 설치하면 수산생물의 산란장이나 은신처가 만들어져 어패류가 서식하기에 적당한 환경이 조성되죠.
오, 그렇군요. 또 뭐가 있을까요?
수산종묘 배양장에서는 수산종묘를 양산하고 방류하며 부족해진 해양수산 자원을 인공적으로 산란시켜요. 즉, 바다에서 양식하거나 연안의 해양수산 자원을 방류하여 유용 수산생물을 증강시키는 것이죠. 또는 이처럼 주기적으로 불법 어업을 단속함으로써 해양수산자원을 보호할 수 있답니다.
이번엔 제가 기업이 할 수 있는 해결 방안에 대해서 조사해 봤는데요. 제가 여수에 놀러 갔을 때 들렸던 아쿠아플래닛이 바람직한 기업 사례에 있더라고요.
오, 진짜요?
네!
오, 정말 많은 방안이 있네요. 그럼 전문가들이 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 알아볼까요?
네, 좋습니다.
좋아요.
전라남도 수산자원보전대책특별위원회는 황폐화되어가는 바다를 살리고 전남의 수산자원을 보호하기 위해 결성됐어요. 지역 특성에 맞는 과학적이며 효율적인 정책 대안을 제시하기 위해 구성된 것이죠. 수산자원관리 개정 촉구 건의안, 폐각 재활용 확대와 해양환경 개선을 위한 관계법령 개정 촉구 건의안, 수산자원 보호와 건전한 낚시문화 조성을 위한 낚시관리 및 육성법 개정 촉구 건의안 등을 발의하고 도내 수산자원 보호와 어업인 권익 신장을 위한 활동을 하고 있지요.
지금까지 유엔 지속가능한 발전 목표 중 육 번 깨끗한 물과 위생, 십사 번 수생태계 보존에 대해 살펴보았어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여수에서 지속가능한 발전이 필요한 더 구체적인 사례에 대해 조사해보고 각자 발표하는 시간을 가져보아요.
하천은 공업용수, 수은 등의 이수 기능과 홍수 조절, 오폐수의 배수, 지하수의 공급 등의 치수 기능을 하고 있답니다. 또한 수변경관, 정서 함양을 주는 친수 기능, 피난 및 방제, 공간 이용 등의 공간 기능, 동식물의 서식처 제공 기능, 수질 정화 기능, 어류와 야생동물의 이동 통로 기능 등 아주 중요한 역할을 수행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구의 급격한 증가와 산업화에 따른 하수관거의 미정비로 생활오수와 산업폐수에 의한 수질 악화, 도시화 면적의 확대로 인한 유지류량 부족으로 대부분의 도심하천은 그 기능이 마비 상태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여수의 하천 중 하나인 연등천은 하천 연장 사 점 팔육 킬로미터의 지방 소하천으로 여수 시민의 정신적, 정서적인 관점에서 의미가 큰 하천입니다. 그런데 지금 연등천은 비오디 이십오 피피엠 정도로 수질이 악화되어 하천의 생명력을 잃어가 그 역할이 제대로 수행하고 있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이제 더 이상 연등천을 훼손된 채로 내버려 둘 수는 없으며 모든 생물이 떠나가 버린 도시에서 결국 인간 자신도 살 수 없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오래전 개천에서 물장구치고 고기 잡고 풀밭에 뒹굴고 놀던 기억 속의 연등천을 다시 현실로 끌어내기 위해 시민과 관련 단체 및 기관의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여수 연등천과 비슷한 문제점을 가졌지만 지속가능한 발전이 성공적으로 정착한 사례인 청계천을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청계천 복개공사는 천구백오십팔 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여 천구백육십일 년까지 사 차에 걸쳐 전장 이천삼백오십팔 점 오 미터 구간을 완전 복개하였습니다. 당시 청계천은 쓰레기와 악취가 시민들의 생활을 위협하는 요인일 뿐만 아니라 경관상으로도 방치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청계천 도로는 도심교통이 혼잡해지는 원인이 되었고 대기오염과 소음 등 환경 수준이 많이 악화되어 복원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청계천을 복원한 후 개통 오십팔 일 만에 방문객 일천만 명 돌파, 사백오십칠 일 만에 사천만 명이 돌파하는 등 시민들의 사랑을 받는 서울의 명소로 당당히 자리 잡았습니다. 청계천의 복원은 다른 자연과 사회가 균형과 조화 속에서 공존하는 도시환경을 의미합니다. 또한 도심 내에서 자연과의 공존과 서울의 녹색화를 위한 미래지향적 출발점이라고 평가받기도 합니다. 이에 물리적 개발 위주의 성장주의에서 지속가능한 발전으로의 전환에 부응하여 진행된 청계천 복원사업은 개발 과정에서 잊혀진 자연 친화적인 도시로서 서울의 이미지를 되살리라는 시민들의 요구에 적극적으로 응답했습니다. 이는 지난 시대 발전의 성과에 묻혀 간과하였던 자연 친화적인 우리의 생활환경의 중요성을 되새기고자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청계천처럼 여수 연등천 역시 지속가능한 발전을 고려하여 지자체와 기업, 시민, 전문가가 할 수 있는 노력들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여수시와 의회에서는 첫 번째로 자연형 하천 정비 계획을 수립, 시행하여 하천 생태계를 복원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하천 복개 등 콘크리트 구조물을 최대한 억제하고 수변 녹지를 조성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낡은 하수도 시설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현대적인 운영관리 구조를 갖추어야 합니다. 기업에서는 첫 번째로 오폐수 발생량을 줄이고 폐수를 무단 방류하지 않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무분별한 지하수 개발의 자제 및 폐공에 대한 사후 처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폐수 처리 기술을 향상시키고 개선 사례 발표회를 개최해야 합니다. 시민들은 첫 번째로 환경오염을 유발시키는 합성세제 사용량을 줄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 음식물 찌꺼기, 폐식용유 등을 하수구로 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세 번째로 하천변에 쓰레기를 버리지 않으며 하천 정화 운동을 전개하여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첫 번째로 하천을 자연형으로 조성하는 방안을 연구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 조성된 자연형 하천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여 개선 방안을 제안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민단체와 함께 바람직한 하천관리 방안을 지속적으로 행정기관에 제안하여야 합니다. 서울의 청계천도 지속가능한 발전을 기반으로 서울 시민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듯이 여수의 연등천도 지속가능한 발전을 이룰 수 있게끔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저는 지속가능한 발전의 구체적인 사례로 여수시 만흥위생매립장을 선정했어요. 위 사진은 여수시 만흥위생매립장의 사진이에요. 어, 여수시 만흥위생매립장은 가정이나 사업장 등에서 발생되는 생활 폐기물을 보다 위생적이고 안정적으로 매립, 처리하여 여수 지역의 깨끗한 환경 보존을 위하여 건립되었어요. 다음 사진을 보시면 쓰레기에서 악취가 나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가정이나 공공장소 등에 쓰레기가 존재하면 악취를 발생시키거나 쥐, 파리 등이 번식하는 등 생활환경을 악화시키므로 공중위생상 바람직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귀중한 공간을 점유하여 사람에게 불편을 주고 미관을 훼손하여 불쾌감을 갖게 해요. 따라서 쓰레기의 처분 방식은 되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다음 사진은 쓰레기를 매립 처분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매립 처분 방식이란 간단하게 말하자면 땅에 쓰레기를 매립하는 방식이에요. 여수 만흥위생 매립장에 쓰인 쓰레기 처분 방식도 매립 처분 방식이에요. 이때 매립 처분 방식은 매립지에서 발생되어진 침출수에 의한 수질 오염의 문제가 발생하고 이에 대처하기 위한 처리 비용도 증가하고 있으며 새로운 용지 확보가 갈수록 어려운 실정이며 소각 처분 방식은 다이옥신과 같은 유해성 물질 배출에 대한 논란이 제기되고 있어요. 따라서 운영비의 부담이 크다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어요. 현재 여수는 거의 대부분의 쓰레기를 약 팔십 퍼센트의 비율로 매립 장식으로 처리하고 있으며 농어촌 지역 등에서 일부 간이 소각으로 처리하고 있어요. 그런데 재활용률은 약 십구 퍼센트에 그치고 있고 쓰레기 배출량은 계속 증가 추세에 있으며 쓰레기 처분 방식에 있어서도 위와 같은 시대적인 문제점과 처리 방식의 난제를 내포하고 있어요. 이제 재활용을 통한 발생량의 감량화를 이끌어내기 위한 합리적 목표와 구체적 실천 방안을 마련하여야 하며 특히 여수는 도농 통합형 도시이기 때문에 음식물 쓰레기의 감량화를 이끌어내기 위하여 도시와 농촌이 연결되어 쓰레기를 자원으로 순환하도록 하는 체계를 확립하여야 해요.
이를 조사하면서 저는 난지도가 떠올랐어요. 이 사진은 난지도 생태공원의 사진이에요. 이렇게 예쁜 공원이 불과 천구백구십삼 년까진 쓰레기 매립지라는 게 상상이 가시나요? 어, 난지도는 한강 하류에 발달한 범람원으로 난지는 난초와 지초를 아우르는 의미예요. 전에는 철 따라 온갖 난초와 꽃들이 만발해 꽃섬이라 불리기도 했고 맑고 깨끗한 수질 덕에 새들의 먹이가 되는 수생 동식물 또한 풍부해 겨울이면 수만 마리의 철새들이 날아드는 자연의 보고였어요. 하지만 천구백칠십팔 년 난지도는 서울시 쓰레기 매립장으로 지정되면서 죽음의 땅으로 바뀌기 시작했어요. 경제성장과 인구의 도시 집중은 생활 쓰레기와 산업 쓰레기의 증가를 가져왔고 지정된 폐기물 처리장이 없어 생활 폐기물을 택지, 조성지, 저습지 등에 매립하였고 서울시는 대규모 쓰레기 매립지를 물색하던 중 서울시의 외곽지이면서 교통이 편리하고 제방 축조 공사 중인 난지도를 대상지로 선정하게 되었어요. 어, 천구백칠십팔 년 삼월부터 난지도의 쓰레기 매립이 시작되었으며 이후 천구백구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 서울, 인천, 경기 지역의 쓰레기를 공동으로 매립하는 수도권 매립지가 생겨남에 따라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 십오 년 동안의 매립, 난지도 쓰레기 매립이 종료되었어요. 난지도는 서울의 급성장과 도시화의 부작용으로 쓰레기 매립지 역할을 해오면서 쓰레기산이 되어버렸어요. 이후 서울시는 자연과의 조화와 상생을 위해 쓰레기 매립지인 난지도를 복원해 친환경적인 공원을 조성했어요. 난지도의 각종 폐기물이 비위생적으로 적재된 결과 쓰레기가 썩으면서 생기는 물인 침출수가 흘러나오고 악취와 함께 유해가스가 발생했어요. 또한 주변 한강의 수질과 대기가 오염되고 가까운 지역의 생태계마저 파괴되고 있었어요. 따라서 서울시는 난지도를 되살리고 친환경 공원으로 새-, 새롭게 탈바꿈시키기 위한 작업을 착수하게 되었어요. 난지도 복원의 기본 원칙은 쌓인 쓰레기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환경을 복원하자는 것이었어요. 매립지 환경오염의 원인을 찾고 이를 치유함으로써 버려진 땅 난지도를 되살리고 친환경적 공원으로 새롭게 탈바꿈시키는 것이 목표였어요. 서울시의 치밀한 계획 덕분에 난지도는 쓰레기산이 아닌 생태공원으로 탈바꿈하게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난지도 생태공원 사업의 특징을 소개해보며 여수시에서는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았어요. 첫째로 난지도 안정화 사업은 서울시가 폐기물 매립지를 정부보다 앞서 선도적으로 관리한 사례예요. 우리 여수도 선도적으로 많은 위생 매립장을 생태공원으로 바꿔본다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둘째로 난지도 생태공원은 주변 녹지 및 하천 생태공간과 연결되어 자생적 생태기능 회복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안정화 사업의 일환으로 얻어진 매립가스를 지역 난방의 연료로 활용하면서 서울시의 자원순환 도시 형성 정책에 기여하고 있어요. 따라서 여수에서도 많은 위생 매립장을 통해 자원순환 도시 형성 정책을 펼쳐 지속 가능한 발전을 하는 도시로 나아갈 수 있는 좋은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넷째로 사용이 종료된 쓰레기 매립지를 공원화하면서 폐기물 관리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을 크게 전환하였어요. 현재 만흥위생 매립장의 사용기간을 놓고 주민들과의 논쟁이 끊이질 않다고 해요. 따라서 여수시가 나서서 난지도와 같은 생태공원 조성을 약속한다면 충돌을 피하고 서로 공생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에 최종적으로 제가 생각한 해결 방안을 소개해 볼게요. 먼저 쓰레기 발생량을 줄이는 게 일 차 목표라고 생각해요. 따라서 여수시, 기업, 시민이 각각 할 수 있는 일을 생각해 보았어요. 첫째로 여수시 의회에서는 음식물 쓰레기를 분리하는 자원순환형 쓰레기 정책을 도입하며 음식물 쓰레기를 자원화하여 생산한 농축산물의 판매에 협력하고 공공기관의 재활용 제품 우선 구매 제도를 강화하고 민간 부분으로 확대할 수 있어요. 둘째로 기업은 효율적인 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설을 설치하여 운영하며 음식물 쓰레기 발생량을 줄이고 재활용 체계를 확립해요. 또한 생산에서 유통, 소비, 최종 처분까지 환경을 고려한 생산 시스템을 확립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시민은 알뜰한 식단으로 꼭 필요한 식품만 구입하여 음식물 쓰레기 발생량을 줄일 수 있어요. 음식물 쓰레기를 철저히 분리 배출하여 자원화 사업에 동참하며 음식물 쓰레기를 자원화하여 생산한 농축산물을 우선 구매할 수 있어요. 재생용품, 환경마크 상품 등 환경친화형 제품을 사용하며 일회용품 사용을 자제하고 아나바다 운동에 적극 참여할 수 있어요. 어, 마지막으로 난지도도 평화공원에서 하늘공원까지 셔틀버스도 전기차였고 곳곳에 침출가스 채집 파이프를 볼 수 있어 생태공원으로서 자리를 잡았어요. 앞으로 십 년만 지나면 울창한 생태숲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해요. 이에 여수 만흥위생 매립장은 매립하면서 이미 복토 작업과 침출수 배출, 메탄가스 발전소 등을 하고 있어 공원으로 바꾸기가 쉬워요. 어, 지금도 빠른 것이 아니며 계획 단계부터 차근차근 추진하려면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 공원으로 만들기 위한 주민참여위원회를 중심으로 계획을 세워 여수의 새로운 명소로 만들어야 할 것이에요. 이것이 완성된다면 지속가능한 발전을 해나가는 여수시를 만들어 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만흥위생 매립장과 고락산, 석천사, 충민사, 만성리로 이어지는 문화와 생태가 어울리는 또 다른 명소가 될 것 같아요.
여수는 바다와 산, 그리고 하늘의 푸르름이 하나로 맞닿은 아름다운 고장이었지만 임해공단의 확장에 따른 간척과 매립 등에 의해 많은 손상을 받았어요. 특히 여수산단의 공해 때문에 여수의 일부 지역을 제외하면 푸른 하늘을 볼 수 없게 되어버렸죠. 이러한 여수산단은 화학공단의 특성상 수십 종의 위험물을 취급하는 업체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동안 여수산단 내 각 기업에서 유해물질의 폭발 및 화재 사고가 발생하여 해당 종업원의 인명과 재산상의 손실이 있기도 했답니다. 이러한 산업안전 사고들은 인근 지역에 광범위한 유해물질의 확산을 유발하기도 했죠.
여수산단은 여수의 고용 창출, 용역업체 이용, 지방재정 확충, 물품 구입, 사회환원 산업 등으로 나름대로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있어요. 하지만 여수 시민들은 산단이 지역에서 창출한 이득에 비해 지나치게 적은 기여를 하고 있으며 환경오염 등 피해가 상대적으로 크다는 정서를 갖고 있어요. 산단과 시민이 현재와 같이 가해자와 피해자적인 관계를 계속 유지하면 지속가능한 생산활동과 지역사회 발전 모두에 장애가 될 수 있어요. 따라서 상호 간의 이해와 협력을 통해 산업과 지역 발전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새로운 관계를 형성해야 해요. 여수산단 입주업체와 여수시의회, 중소기업, 시민단체, 전문가 등이 참여하는 상설적인 협의체를 운영하는 등 공동발전 종합계획을 수립해 나가는 식으로 말이죠. 현재 여수산단이 진행하고 있는 사업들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생태산업단지 사업. 생태산업단지는 산단 내 기업들의 재활용 네트워크를 구성하여 폐기물 및 에너지 총사용량을 최소화시키는 데 그 목적이 있어요. 지난해 사범 생태산업단지로 지정된 여수산단은 사업 수행평가 결과에 따라 이에서 오 년 차의 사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업 첫 해인 올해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져요. 두 번째, 탄소 중립 선언식. 여수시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 이천오십 여수시 탄소 중립 선언식을 열었어요. 다양한 퍼포먼스로 씨오피 이십팔 유치와 탄소 중립 선도도시 실현을 기원했어요. 여수시는 이천십칠 년 기준 여수시 탄소 배출량을 이천삼십 년까지 삼십 점 칠 퍼센트, 즉 천백육십구만 톤을 감축하고 이천오십 년에는 탄소 순배출 제로를 달성할 계획이에요. 이를 위해 도시구조의 저탄소화, 친환경 산업에너지 전환, 탄소 중립 사회로의 전환 등 삼 대 축을 설정하고 세부 추진 과제를 수립했어요. 그럼 여수산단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크게 경제적인 측면과 환경적인 측면을 나누어서 생각해 볼까요? 경제적 측면. 첫 번째, 여수시와 의회. 공단과 지역민이 공동으로 발전계획을 토의할 수 있는 대화의 장을 매개한다. 여수산단 입주업체 본사의 여수 유치를 위한 노력을 기울인다. 지역 출신자들의 고용 확대를 위해 여수산단 입주업체와 협의한다. 두 번째, 시민. 지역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여수산단이 지역 기여도를 높이도록 격려한다. 입주업체 본사의 여수유치 운동을 전개한다. 세 번째, 전문가. 여수시민과 여수산단이 지역 공동체로 공존 번영할 수 있도록 매개한다. 여수산단의 전문가들과 상시적으로 협의하여 공정을 개선시키도록 한다.
환경적 측면. 첫 번째, 여수시와 의회. 공장, 공정 사이의 여유 공간을 녹지화할 수 있는 법적, 제도적 토대를 구축한다. 여수산단 내의 가로수 관리 및 자투리 땅의 녹지화를 적극 유도한다. 두 번째, 기업. 생산 현장 내의 여유 공간을 최대한 녹지화하여 쾌적한 여수산단을 조성한다. 인접한 산과 들을 책임 관리하여 나무를 심고 가꾸며 산불 예방 등에 힘쓴다. 이웃한 공장 간의 협력을 통해 공동의 녹지 공간을 확보, 관리한다. 세 번째, 시민. 여수산단의 녹화 사업에 대해 자발적인 봉사활동을 실천한다. 푸르른 여수산단 조성을 위한 범시민적인 제도를 운영하여 기업들을 독려한다. 여수산단의 장기적 푸른 산단 계획을 구성하여 현실화될 수 있도록 노력한다. 네 번째, 전문가. 여수산단의 종합적, 체계적인 녹지 조성을 위해 국내외 사례를 발굴한다. 환경오염에 강하며 정화 능력이 뛰어난 수종을 발굴하여 제안한다. 지금까지 여수의 연등천, 만흥, 산단의 사례들을 살펴보고 여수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 여수시 의회, 기업, 시민과 전문가들의 역할에 따른 해결 방안을 살펴보았어요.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무엇을 깨닫고 느낄지 참 궁금해요. 저는 이 영상을 만들면서 이걸 깨달았답니다. 바로 항상 우리 주변의 것들을 사랑하자. 우리는 이 세상에 머물다가 가는 것이고 이 세상은 우리의 소유가 아닌 잠시 빌린다는 마음으로 아끼고 사랑해야 함을 깨달았어요. 그래야지 우리의 후손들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겠죠? 영상이 끝나면 오늘 배운 지속가능한 발전의 실천 방안을 스스로 해보기로 약속해요. 그럼 안녕!